쇼딘폭. 아이샤. 아이샤, 오. 설대 쪽 아니야? 쓰리깡 쪽 사운드. 설대. 아이샤. 없을걸? 멸망 안 맞았어. 아, 녹디. 뽕. 뽕폭. 왜? 아, 패스, 패스, 패스. 머리, 머리, 머리. P23. 쓸깡, 쓸깡. 어, 붙었는데? 아이샤. 아, 정면스나. 모르겠어. 이상하게 나왔어. 권위인가봐. 뺐나봐. 어, 폭 나왔다. 짝방. 저기 부스팅이었어. 아, 나 머리 올랐는데? 정면 홀박. 어디야? 기억자? 한 대, 두 대 더. 나 총알 없어. <laughs> 정면 스나. 몰라, 지금.
Revenge shot.
어, 둘 다 폭 맞았다. 소망이 반피. 소망 필. 라스 필. 맞아. 아, 나 필이야. 죽으면 안 돼. 나 P1. 내가 정면 쪽. 슛 오픈이었어. 큰 그림, 큰 그림.
하나 셋이야. <coughs> 이 기억자 빠돌이잖아. 이 폭? 뭐, 맞았다, 우리 팀. 나 폭 왜 저래? 나 폭 잘못 가. 어. 삥이야. <laughs> 그래요. 아, 삥. 설대커니. 스나 필, 왜 씨, 오른쪽 아직도 있어. 뭐야, 내가 이거 못 봤는데? 얘 필. 필 아니니? 아, 막. 아, 피하는 거였는데. 정면이었어. 전진스나. 아니야, 거의 그 정도까지 아니었어. 아니야, 안 올 거야. 칼 짧아. 샷.
아, 이 똑같다, 이것들.
보스 필.
삼박.
몇,
삼박. 나이스. 실가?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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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라플, 이포 가능?
개피, 완전 개피. 조명클? 조명클?
Y자인데?
걔는 너무 수는 거 아니야?
아, 깝이다.
내가?
하나 안 보여도 이폭 조심해라. 하나 보였어, 하나.
너 죽지 마, 죽지 마.
쇼딘.
아, 제발. 그런 애야.
쓰리깡, 쓰리깡.
아, 쓰리깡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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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P33.
쓰리깡 왔어.
컨 앞에, 컨 앞에,
머리길, 머리길.
피1,
이게 머리길.
컨 앞에.
피1, 나이샷. 여기, 여기 와, 와. 뭐야? 뭐야?
나이스.
나이샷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, 라플, 라플. 롱포.
롱포.
쟤 개피야.
쇼딘.
전진. 나이스. 도와줘라, 머리. 나이스.
나이스.
롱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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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포.
하나 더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.
전진스나 겁나 좋아한다, 쟤.
아, 전진.
매박. 나이스. 롱포. 오, 쇼, 다운. 아, 사우도 하나.
아, 야, 이씨, 나 밀었어.
아이고, 아이고. 미안, 미안.
아이씨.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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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<laughs> 꼈어, 나도. 미안. 전진 조심하고.
쇼, 녹이. 나이스.
야, 이런 씨. <laughs>
이거 사우도. 매박 뒤, 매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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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박. 전진.
피가 없으니까. 나이스.
나 잠깐만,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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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 하나, 둘, 셋. 전진.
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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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봐.
대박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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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못 들어갔어.
매봐, 매봐, 매봐. 왼쪽, 왼쪽.
나이스.
나이스.
아. 우기, 우기. 포, 다운. 3컷.
아, 내가 잡은 줄 알았어. 아, 3컨디.
3컷 빠진 것 같은데? 중컨으로. 사우도 예샷 나오는 거 조심. 컨디 나오겠다. 사우도. 컨디?
안 돼.
컨디 조심.
내가?
몽그랜드 전진.
쭉 와가지고 수진도 지나가지고 우회전 가다 본 다음에 통호시장 쪽으로.
둘. 예, 폭을 늦게 날려가지고, 저기.
나이스.
아우, 뭔 애들이야.
역핑일 거예요. 포. 사우도 라플 있었는데, 아까? 누가 쏘지 않았나?
숏 필, 서현이 필.
나이스. 포.
나이스.
투샷, 투샷, 아, 숏 둘이에요, 숏 둘, 숏 둘.
아니, 야.
나이스. 저, 어떻게 버닝을 써요?
나이스.
나도 한번 써볼까?
격자. 어, 뭐야. 대각이 있었는데? 와, 대각사.
아깝다. 반샷 3 데코 뛰어나왔는데.
이렇게.
아이고. 대학에 둘이야. 스나 하나랑 라플 하나.
뚝배기 깨러 갑니다. 와, 얘 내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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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나이스.